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11월 10일 느바 소식입니다. 시즌 초반 주축 선수들의 부상으로 인해 주춤한 밀워키 벅스가 마찬가지로 주축 선수들의 이탈이 많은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를 상대로 기분 좋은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경기가 뒤집힌 순간은 4쿼터로 이 중심에는 파이널 MVP 야니스 아데토쿤보가 있었습니다. 야니스는 4쿼터에만 9득점, 8리바운드, 2블락을 기록하며 공수 양면에서 엄청난 에너지 레벨을 선보였는데요. 특히 접전 상황에서 잡은 결정적인 공격 리바운드와 블락, 알짜배기 활약을 펼친 그레이슨 알렌 방면 어시스트까지 선보인 마지막 5분은 야니스의 집중력이 최고조에 달했던 순간입니다. 시즌 초반 자유투 0점이 잘 맞아 슈팅에 좋은 모습을 보이던 야니스는 직전 경기를 포함한 최근 두 경기에서의 자유투 성공률은 48%에 3점은 6개를 던져 단 한 개도 넣지 못하긴 했지만 원래 잘하는 페인트존 마무리와 리그 최고의 수비수다운 움직임으로 절정의 기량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시즌 7번째 더블더블 기록이자 통산 102번째 30득점과 10리바운드를 동반한 더블더블 기록으로 크리스 미들턴과 브룩 로페즈가 복귀하고 즈루 홀리데이의 컨디션이 바짝 올라와 팀 성적이 향상된다면 개인 통산 세 번째 시즌 MVP를 노릴 가능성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오늘 필라델피아가 안 좋은 상황에도 야니스를 최대한 잘 막아내며 경기를 접전까지 끌고 가긴 했지만 여유와 경험이 쌓인 야니스가 중요한 순간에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밀워키는 내일 뉴욕 닉스를 상대로 다시 5할 승률 복귀를 노리게 됩니다. 경기는 졌지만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의 타이리스 맥시는 본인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안드레 드러먼드가 두 경기 연속 20리바운드 이상을 잡아내며 압도적인 보드 장악력을 과시했고 식스맨 조지 니앙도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긴 하지만 현재 조엘 엠비드와 토바이어스 해리스의 결장에도 필라델피아가 어느 정도의 경쟁력을 선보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맥시의 존재 때문인데요. 오늘도 1쿼터에만 무려 17점을 쏟아부으며 예열을 마친 맥시는 단 하나의 실책도 범하지 않으면서 31점을 기록했습니다. 필라델피아 구단 기준 2년차 선수가 해당 기록을 세운 건 1998년 알렌 아이버슨 이후 무려 23년 만에 일어난 일로 이번 시즌만 놓고 본다면 2020 드래프트 최고의 스틸 픽은 맥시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선수들의 이탈로 인해 최근 5경기 출전 시간이 꽤 많은 편이지만 이 기간을 통해 기량을 확실히 쌓아 올려 계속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길 바랍니다. 필라델피아는 하루 휴식 후 토론토 랩터스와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보스턴 셀틱스가 벤 시몬스 영입전에 나섰다는 루머입니다. 디 애슬레틱의 샴즈 카라니아에 따르면 아직 제대로 협상이 진행된 건 아니지만 시몬스 본인은 보스턴행에 관심이 있고 필라델피아는 제일런 브라운이 포함된 거래가 아니면 관심이 없을 거란 전망입니다. 같은 디비전 소속이자 라이벌 팀인 만큼 핵심 선수들을 트레이드한다는 게 쉽진 않은 일일 텐데요. 브라운은 현재 햄스트링 부상으로 결장 중이며 시몬스는 구단에 추천한 정신건강 전문가를 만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제 뉴욕 닉스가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를 상대로 승리했죠. 이는 뉴욕의 첫 back-to-back 일정이었으며 비록 8일에 있던 클리브랜드 캐벌리어스와의 경기에선 패했지만 다음 경기는 승리로 장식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팀에 새롭게 합류한 켐바 워커는 하루 휴식 후 참가한 필라델피아와의 경기에서 단 8점에 그치긴 했지만 대단한 만족감을 보였습니다. 워커는 뉴욕 포스트의 마크 버만과의 인터뷰를 통해 시즌은 길고 본인은 모든 경기에 뛰지 않을 거라며 이게 건강을 유지하는 데 효과가 있었기에 이를 위해 back-to-back 경기를 전부 소화하진 않을 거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실제로 보스턴은 워커의 무릎 부상 여파를 느낀 2019-20 시즌 이후 워커의 건강을 위해 back-to-back 일정에서 그를 하루 쉬게 하는 전략을 썼었죠. 뉴욕은 하루 휴식 후 내일 밀워키 벅스를 만나게 됩니다. 어제 덴버 너게츠와 마이애미 히트의 경기 도중 니콜라 요키치와 마키프 모리스가 충돌이 있었죠. 두 선수는 승부가 어느 정도 갈린 4쿼터 2분 40초경 위험한 상황을 연출했고 두 선수는 모두 즉시 퇴장당했습니다. 경기 후 마이애미의 에릭 스폴스트라 감독은 매우 위험하고 더티한 파울이었다고 했고 필름을 다시 봤는데 모리스의 파울이 속공 저지를 위한 파울이었다며 이후 요키치 행동은 불필요한 행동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요키치는 기분이 나빴고 dirty play라 파울이 불릴 줄 알았다며 본인이 그런 식으로 반응하면 안 됐지만 본인을 보호할 필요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최근 밀워키 벅스의 야니스 아데토쿤보의 연습 장면이 공개되었는데요. 해당 영상에서 야니스는 재밌는 말들을 이어갔습니다. 본인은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 슛 연습을 해야 한다며 더는 25살이 아닌 26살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팀원들과 농담을 주고받으며 연습을 이어갔고 최근에는 팀이 탱킹하고 있는 줄 알았다며 디트로이트 피스톤즈를 꺾은 후 매우 기쁘다고 전하기도 했죠. 우승에 대한 압박감에서 벗어나서 그런지 현재 굉장히 편안한 상태로 농구를 즐기는 것 같은데요. 야니스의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현재 부상병동인 밀워키에 좋은 영향을 끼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덴버 너게츠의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7일에 있던 휴스턴 로켓츠와의 경기 도중 허리에 통증을 느껴 단 7분을 소화한 후 코트로 돌아오지 않았죠. 마이크 말론 감독은 실제 업데이트는 없지만 포터 주니어가 예측 가능한 미래에 돌아올 거라고 전했습니다. 그 기간은 일주일 아니라고 예측했으며 그보다 더 길 수도 있겠지만 예측 가능한 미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모르겠다고 했는데요. 어쨌든 심각한 부상은 아니라 곧 복귀할 거라고 이해하면 되겠네요. 포터 주니어는 이미 두 번의 허리 수술을 받은 만큼 아직 젊은 나이이기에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인디애나 페이서스의 포워드 TJ 워렌의 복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워렌은 올해 1월 왼발 피로골절 수술을 받았고 현재 회복 속도가 느리다고 알려진 적이 있는데요. 디 애슬레틱의 샴즈 카라니아에 따르면 워렌은 빠르면 올해 12월, 늦어도 내년 1월에는 복귀할 걸 예측한다고 합니다. 최근 워렌은 재활에 전념하고 있는 상태라고 하는데요. 장기 결장이었던 만큼 완벽한 컨디션으로 돌아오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11월 10일 주간 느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sleep comes like snow. Every single day, all the special moments that we shared. I miss you all day. I don't know, oh, what should I do? I just hope that all this will just pass by you. Everything's gonna be fine, this too shall pass away. If you're together, look at me, miss you, baby. Don't forget me, I'm always walking with you, right by your side. We can get over this, baby. I'll just like always. You and me, la la la. Oh, we are gonna be okay. You and me, ah, ah, ah. Oh, we are gonna be okay. When you're tired, when it's sad, we sing together. Oh, la la la. Don't worry, it will be okay. Empty streets in this wasted daily life. You look so worn out. I wanna be there for you. I wanna stay by your side. Ooh, I'll be with you. I don't know, oh, what should I do? I just hope that all this will